자, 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마전동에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손으로 가리키는 방향이 인천 검단 사거리역 도보 약 한 십 분 정도면 가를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고, 제 바로 이 우측편에는 제가 손으로 가리키는 방향은 학군이 모여있는 상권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유치원, 어린이집이 다수로 다 모여있고 도보권으로 충분히 이용 가능한 그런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 주변에 먹거리도 많이 생기고 그러기 때문에 어, 생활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 없고, 큰 병원 바로 좌측편으로 약 한 두 개, 세 개 정도 모여있는 거를 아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마전동 하면 너무 시골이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은데, 제가 여기 이 동네에서 실질적으로 거주를 해봤기 때문에 시-, 시골 아니고 정말 조용하고 살기 좋은 동네, 그리고 더군다나 제가 오늘 촬영할 집은 녹색뷰를 자랑할 수 있는 숲뷰, 건강에도 좋죠. 자, 이런 집을 저는 마전동에서 가장 크고 가장 싼 집이라고 판단을 하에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자, 여기 건축주 정말 마진 다 포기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무입주 현장이기 때문에 이거 꼭 참고하셔야 돼요. 무입주, 최저 실입주금, 네, 이걸로 해서 많이들 입주를 하시니까 놓치지 마시고 입구서부터 천천히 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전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게 되면은 길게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짐 같은 거 별도로 보관하기에도 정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뭐 골프백이라든지 그런 것도 안쪽으로 보관 충분히 가능하고, 키 큰 장이 양쪽으로 해갖고 두 칸씩 총 네 칸 들어가 있고, 그리고 위에 두 칸, 아래 두 칸은 짐 같은 거 이제 뭐 다른 이제 일반 소모품 같은 거 보관할 수 있는 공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앉아서 신을 수 있는, 신발 신을 수 있는 공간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다가 거울 하나 달아놓고 나가시기 전에 용모 한 번 더 보시는 그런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띄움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전실 입구 정말 넉넉하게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중문은 이게 화이트 철제로 해갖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아, 딱 들어왔을 때 숲뷰.
와우.
네, 정말 딱 와우라는 소리가 나오는데, 어, 지금 바로 뒤쪽으로는 이제 인천 시 땅이라서 별도의 이제 집이 들어설 만한 공간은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어, 이 view는 영구 view로 가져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창문도 정말 크기 때문에 개방감도 정말 넓게 잘 나와 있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는 거실 폭이 사천삼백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전혀 부족하지 않을 것 같아요. 소파 같은 경우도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소파 타일, 소파 아트 월 쪽으로 해갖고 사 인 또는 오 인까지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고, 티비 아트 월 같은 경우는 사이즈 한 팔십오 인치 티비 딱 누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 요 정도 공간까지 딱 나올 것 같거든요. 이 정도에서 이 정도 공간까지 딱 팔십오 인치 맞춰서 티비 놓으시면은, 어, 부족함 없이 쓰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등이 여기가 이제 조금 고급스럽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 건축주분이, 어, 감각이 좀 뛰어나셔갖고 이런 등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네.
저는 사실 저것보다 실링팬이 좋은데 교환 안 돼요?
실링팬. 근데 실링팬도 교환은 가능하신데 이 층고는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실링팬을 넣으면은 이제 여기까지는 내려오기 때문에 막 뭐 원하신다면은
바꿔줄 수 있나요?
해드릴게요.
좋아.
네, 이제 건축주한테 얘기해서 직접적으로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 주방 같은 경우는 이제 디역, 디귿자 주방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는 아일랜드 식탁, 식탁 등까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의 식탁 안 넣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식사는 오 인 또는 이쪽 공간까지 쓰신다고 하면은 육 인까지도 식사 충분히 가능하시고, 가스레인지 삼 구 들어가 있습니다. 인덕션 말고 가스레인지 많이 선호하시죠? 불만 나시, 불만 느끼신다고. 그리고 지퍼나 오징어 구울 때도 인덕션보다는 가스레인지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는 싱크볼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 수납장 같은 경우는 상부장, 하부장이 정말 잘 돼 있어요. 그래갖고 쓰리룸답게 그리고 사이즈답게 수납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 양문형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비스포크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
그리고 위쪽으로는 수납장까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거실과 주방을 좀 설명을 드렸고, 안방 설명드릴 건데, 안방은 거실 쪽 방향 바로 좌측, 좌측편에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안방으로 나와 있는 안방 사이즈인데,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지금 킹 더블 사이즈가 여기 들어가고도 하나를, 하나가 더 집어넣어도 한 명, 한 명이 옆으로 지나갈 수 있는 공간까지도 충분히 나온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조그만 티테이블 하나 놓고 부부가 차 한잔 먹는 그런 공간으로도 활용하기엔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안방 또한 정말 숲view이기 때문에 녹색 view, 이거 정말 좋아하시죠? 네, 이거 정말 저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반대편으로는 드레스룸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시스템장이 기역자로 되어 있는데, 이쪽 공간, 제가 서 있는 이쪽 공간까지 남아 있기 때문에 이게 부족하다 그러면 여기에 조금 더 하나 더 설치하면은 옷은 또 그만큼 더 보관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아니면은 뭐 스타일러가 있다 그러면 스타일러를 하나 더 설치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부부 욕실. 부부 욕실이 안방 치고는 사이즈가 정말 크거든요. 이쪽 라인으로 해갖고 물받이 하나 세워놓으시면은 샤워, 샤워 부스 공간 충분히 나오고, 뭐 굳이 없으셔도 되니까 안방 같은 경우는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이 여기 이제 수납함도 비스포크 디자인으로 해놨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laughs>
거실에 있는, 주방에 있는 거랑 느낌이 똑같은데요?
네, 여기는 다 맞아요.
거울도 똑같고요, 거울도.
비스포크 느낌으로 해놨기 때문에 정말 감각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여기 문은 아치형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드레스룸으로 딱 들어갈 수 있는 갤러리 아치형.
자, 이렇게 해서 안방 소개를 해드렸고, 이제 바로 옆에 두 번째 방을 좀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방 오면서 이쪽 공간이 상당히 많이 남거든요. 그래갖고 이쪽에는 별도 장식장이나 뭐 이런 거 하나 설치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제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작지 않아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뭐 지금처럼 침대 놓고 책상 놓고 한쪽으로는 옷장 놔도 공간 활용을 충분하기 때문에 전혀 나쁘진 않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도 보시게 되면 동간거리가 상당히 많이 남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차로 따지면 차 세 대 정도의 공간거리이기 때문에 막힘 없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창문 하나만 열어놔도 환기나 환풍에는 정말 좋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아, 근데 거실 진짜 죽이네요.
네, 거실 view가 끝내주죠. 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 반대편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이제 공용 욕실 나와 있는데, 공용 욕실은 물받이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할 수 있는 샤워부스 공간 충분히 나옵니다. 그리고 욕실에 요거 보이시죠? 반짝반짝반짝한 거.
줄눈 시공 다 되어 있네요.
네, 다 기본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 안 하셔도 돼요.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고가의 금액을 주고, 그리고 젠다이 선반도 설치가 되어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바로 옆에 마지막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은 별도로 달려있진 않고, 어, 방 두 개, 거실 이렇게 달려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사이즈가 작지 않은 사이즈예요. 지금 책상 사이즈도 정말 큰 걸로 들어가 있고, 지금 요 장식장도 크게 들어가 있는데, 침대 놓고 뭐 책상 놓고 옷장 놓도 뭐 부족함 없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삼 인 가족이다, 그럼 여기를 이제 뭐 서재나 컴퓨터방, 드레스룸 이렇게 별도로 꾸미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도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잘 나와 있어요. 지금 나비엔, 우리 차장님이 좋아하는 나비엔 요걸로 설치가 되어 있고, 수전은 이쪽에 두 개, 이쪽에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 위쪽으로 해갖고 단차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타워형으로 설치하시면 되실 것 같고, 빨래 건조기, 건조대 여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공간에는 별도로 장 같은 거 짜서 뭐 세제나 휴지 이런 것들 이제 보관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마전동에 정말 사이즈 좋게 나온 신축 현장을 좀 보여드렸는데, 여기는 금액도 정말 많이 인하를 했어요. 제가 오늘 촬영이 이 집이 딱 두 번째 촬영인데, 첫 번째 촬영 때는 사장님이 어, 금, 이 가격이면 금방 나갈 것 같아요 라고 해서 할인을 안 했었는데 진짜 많이 할인했습니다.
그럼 얼마예요? 어, 대충.
여기는 어, 딱 세 세대만 정확히 지금서부터 딱 세 세대만 정말 파격적인 분양을 해서 할인 정말 많이 해드리니까 뭐 이억대지만 이억 후반 아닙니다.
네. 네.
예, 그래갖고 놓치지 마시고, 저랑 이 무입주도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저랑 같이 꼭 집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내집장만티비의 김부장이었고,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집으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